질문이 뭐냐면은 이런 질문이 있었단 말이야. 여기서 지금 요거 시간대, 요거 시간대가 요렇게 있고 조건의 대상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합계를 내는 거란 말이야. 조건에 맞는 것을 찾아서. 그래서 여기서 열두 시 이하, 열두 시, 여기서, 여기서 열두 시 이하는 천백삼십 개고, 열두 시에서부터 십오 시 이하, 열두 시에서부터 십오 시 이하 사이는 육백육십, 그 다음에 십팔 시에서부터 십팔 시에서부터 이십이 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요 계산을 한 거야. 근데 여기서 계산을 뭘 했냐면, 계산을 뭘로 했는지 보자고. 여기 F키 눌러가지고 요게, 요게 지금 HOUR, HOUR 함수로 시간값을 뽑아낸단 말이지. 여기서 시간값을 뽑아내면은 HOUR 하면은 시간값은 시간값이 뭐 소수점 이하 어쩌고가 아니지. 그것을 거기서 시간을 빼낸 그 정수란 말이야. 에프 나인 키를 눌러보면은 그거 착각하지 말아야 돼. 시간값하고 시간의 진정한 값하고 HOUR 함수를 뽑아낸 값하고 다른 거야. 요거 에프 나인 키 눌러보면은 열한 시가, 열한 시, 열아홉, 열아홉 시, 십사 시 이런 식으로 나왔단 말이지. 자, 여기서 뭐가, 뭐야? 시간 이후에 분은 지금 무시된 거야. 응? 시간 분, 분 무시된 거야. 그리고 요것이 요거, 요거 지금 요거 열두 시, 요거, 요거 열두 시지 뭐. 요거는 이렇게 보면은 에프 나인 키 눌러 보면은 열두 시지. 오케이. 그래서 요것이, 요것이 작은 것을 골라 가지고, 그럼 이렇게 요거, 요 논리식을, 논리식을, 논리식을 이렇게 해서 에프 나인 키 눌러 보면은, 자, 이게 false true, false true, false true 나온 거야. 그리고 요걸 이제 곱하면은 이렇게 해서 논리식하고 수량열하고, 수량, 그러니까 배열이지. 수량을 나타내는 배열하고 곱한다. 그럼 배열 상수가 떨어지는 거지. 에프 나인 키. 그러면 백이십, 공, 백이십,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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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칠십 뭐 이렇게 나타나지. 그러니까 조건이 맞는 것만 나타나고 조건이 없는 거는 안 맞는 건 영이 돼버린 거야. 그래? 그래서 이거 컨트롤 시프트 엔터를 쳤다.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지.
여기도 마찬가지야. 여기도 역시 여기서는 이제 이 시, 몇 시에서부터 몇 시까지라는 것이 들어가니까 논리식이 두 개야. 그지? 하나는, 하나는 이 전체 시간을 뭐하고 비교했냐면 요거 열두 시보다 큰 거, 열두 시보다 크고 그 다음에 십오 시보다 이하, 십오 시 이하, 십오 시보다 작거나 같은 거. 어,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의 논리식이란 말이야. 이렇게 해서 하면 이것도 두 개의 논리식을 곱하면은 어떻게 돼? true나 false를 곱하면은 일이 되거나 영이 되는 거지. 그지? 음. 야, 일, 영, 일, 영, 일, 영 떨어진 거야. 오케이. 그래서 요거를 역시 곱하면은 이 전체 수량열하고 곱하면은 다른 배열상수가 떨어지고 이렇게 하면 배열상수가 떨어지지. 오케이. 에프 나인 이렇게. 요게 지금 조건에 맞는 건 백육십, 백칠십, 백구십, 백사십. 그지? 그래서 이것도 역시 control shift enter. 이게 다 됐어. 이렇게 밑에도 밑에도 같은 같은 거지. 이렇게 쭉 내려오면서. 그런데 이것을, 아이고, 이거 이거를 그냥 쳐가지고 영이 됐구나. control shift enter 쳐야지. 오케이. control shift enter. control shift enter. 그래서 삼천구백육십, 삼천구백육십 전체하고 이거하고 합계가 맞는 거다 이 얘기지. 근데 이걸 SUMIF 가지고 SUMIFS 가지고 하면 안 된다 이 얘기야. 왜 안 되냐 이거지. 왜 안 되냐. 이게 질문이야. 그럼 이걸 다시 카피해 가지고 카피해서 여기다 놓고 SUMIFS를 넣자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뭐 SUMIFS를 바꾸자 이거지. ifs 바꿔주고 그 다음에 요게 이게 sum range가 매, 여기 매개 변수를 항상 잘 봐. sum range가 맨 앞에 있구나. 아, 그럼 sum range는 수량열이로구나. 이렇게 딱 갖다 놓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매개 변수는 criteria range로구나. criteria range. 이제 요걸 들으면은 아, 아 저거였구나. 아, 그러니까 아, 아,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되는 거지. 자, criteria range야. Criteria range는 바로 여기지. 요거. 요거 쭉 당겨서 조건 대상이야 이게. 에프 포 키 눌러서 절대주소 해주고, 그 다음에 조건 조건은 이것이 작거나 같은가? 오케이, 작거나 같다. and 어디냐? 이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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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건이란 말이야. 이게 조건 값이지. 요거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지. 그러면 HOUR 요 함수 넣어주고 여기에서 요걸 한다. 요걸 한다. 그럼 여기서 요거 HOUR 함수에서 뺀 값하고 비교해야 되니까 이것도 HOUR 함수 씌워, 씌워줘야 된다. 이 얘기지 지금. HOUR 함수 씌워준다. 이게 문제가 되는 거야. 이게 지금 HOUR 함수 씌워준다고 하는 자체가 문제가 된 거야. 자, 이렇게. 자, 그럼 이게 HOUR 함수 요거, 요, 요거는 이렇게 딱 하면 뭐 당연히, 당연히 여기선 정상이야. 다 정상이야. 에프 나인 눌러봐. 이렇게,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되겠지? 되겠지? 한 거야, 지금. 아, 그럼 요게, 요, 요것이, 요것이 열두 시니까 이거 열, 십이죠. 십이. 에프 나인 눌러보면 십이. 오케이. 그러니까 요거보다 작거나 같으면은 이거 당연히 조건이 맞는 거 아니야? 이렇게 착각을 했을 거야. 착각을. 그런데 여기 항상 매개 변수를 눈을 부릅뜨고 쳐다보라 얘기야. Criteria range 원이라고 돼 있잖아. 레인지라 레인지 함수를 쓰면 안 돼. 응? 함수 쓰면 안 돼. 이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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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 치지? 에러나 에러. 이게 이게 이래서 에러가 난 거야. 함수 쓰면 안 돼. 그냥 순수하게 대상 범위의 주소만 줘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줘야지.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줬다. 이렇게 줬다? 그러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이거 안 되지. 봐봐. 엔터 쳐. 엔터 쳐. 삼천구백육십. 삼천구백육십 합계하고 똑같지. 왜냐하면은 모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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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요, 요 값이 어떻게 돼? 에프 나인 키 눌러봐. 순수한 시간 값이야. 이렇게 되잖아. 영 점, 전부 영 점 이하지. 응? 소수점 이하잖아. 그지? 그거 뭐 당연히 여기서 여기서 떨어지는 건 십이 아니야. 열두 시 아니야. 열두 시. 시간값. 그러니까 시간값. 아, 그게 참 헷갈려. 시간값, 시간값, 다 시간값, 시간값인데. 하여튼 요게 시간값은 요건 열두 시, 십이로 떨어지고 요 앞에 것은 비교 대상이 되는 것은 소수점 이하 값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전부, 그러면 대상이 전부 십이보단 작지. 전부 소수점 이하 떨어진 값이니까. 그러니까 전체 값이 떨어지고 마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이건 성립이 안 돼. 아, 그러면 안 되네. 그지? 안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떨어지면 삼천구백육십 도 이거 전체가 떨어지고. 그럼 이게 어떻게 해야 되나? SUMIFS 함수는 SUMIFS는 여기 매개 변수를 달래는 데를 주란 말이야. 여기가 여기가 criteria criteria range라고 분명히 써 있잖아. 레인지를 줘라. Range. Range는 뭐야? 범위의 주소를 줘야 되는 거야.
응? 그러니까 여기다 범위 주소 주고 여기다 함수 같은 거 씌우고 무슨 계산을 하면은, 계산을 하면 이게 뭐가 돼? 어, 또 배열 상수가 되잖아. 배열 상수. 배열 상수. 그러니까 이 여기서 매개 변수를 레인지를 달라고 하는 게 있고 array를 달라고 하는 게 있다고. array를 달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함수를 사용을 해가지고 한번 계산, 레인지를 가지고 한번 계산을 해가지고 배열화 시켜도 된단 말이야. 근데 SUMIFS는 안 하겠다는 거야. 싫대, 얘는 싫대. 그러니까 안 되지. 그래서 대책을 좀 세워야 되겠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걸 카피해 가지고 카피해 가지고 다시 하나 만들자고. 지금 이거는 이건 지금 계산한 게 어떤 논리냐면 시간 분과 초는 제해버리고 계산한 거야. 지금 HOUR 함수 썼다는 얘기는 여기에서 이거를 HOUR 함수를 다 빼버려. HOUR 함수를 빼, HOUR 함수를 빼, 이렇게 빼고 빼고 여기다 HOUR 함수 빼고 여기도 빼고, 그 다음에 control shift enter. 역시 구백사십이야. 다, 값이 달라졌지? 왜 그냐면 분과 초를 감안을 했기 때문에 그렇단 말이야. 분과 초를 감안했기 때문에 여기서도 HOUR 함수를 빼, HOUR 함수 빼, 그 다음에 이것도 빼, 이것도 빼고, 지금 논리식이 두 개지. 요거, 요거 가로가 빼주고, 여기도 HOUR 함수 빼주고, 이것도, 요것도 가로치고 빼보고 버리고, 오케이. 이거 쭉 당기면은 천, 천백칠십, 합계는 같지. 합계는 같아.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는 분초, 분초를 감안 안 하고 그냥 시간값만 빼가지고 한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정확성이 떨어지지, 실은. 근데 여기서 그냥 실제값, 실제값은 어떻게 되냐면은 순수한 시간값이지. 순수한 시간값. 요거 순수한 시간값을 비교한 거야. 그러니까 요거 요 순수한 시간값이 어떻게 돼? 전부 영 점 뭐 몇으로 떨어지겠지? 소수점이야. 에프 나인 키 눌러보면 이렇게 되지. 영 점 사, 영 점 영 점 영 이렇게 나가지. 그럼 요것도 요것도 비교하는 요거 요거 에이치 투의 값도 어, 열두 시니까 영 점 오지 뭐. 그지? 에프 나인 키 눌러보면 영 점 오. 그러니까 영 점 오하고 아까 소수점 이하 값하고 그래서 비교하니까 더 정확한 뭐 정확하다고 할 수도 없지만 하여튼 회사에서 정해진 방침이 시간 분과 초를 감안을 해라 하고 할 때와 그냥 시간만 가, 아, 다 거의 시간 분하고 초는 생략하고 시간만 빼가지고 계산해라 하는 거하고는 개념이 다른 거지. 그지? 그러니까 그 엑셀 하는 사람들의 마인드는 그런 섬세함에 신경을 써야 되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됐다 이거지. 아, HOUR 함수. 그러니까 아까 SUMIFS 함수에서도 HOUR 함수를 쓰면 안 됐으니까 이걸 그대로 이 방식을, 이, 이 원칙을 그대로 사용을 하면 SUMIF 함수를 사용해도 되겠구나. 이런 결론이 나는 거지. 그리고 아까 여기에서 요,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제 이런 시비를 걸 수도 있지. 어, 아, 여기 뭐 함수, SUMIFS 함수 내에서는 HOUR 함수 같은 거 쓰면 안 된다며. 근데 얘는 썼네. 왜 썼지 이거는? 이게 다르지. 이거하고 다른 거야. 봐봐. 여기서 콤마, 여기서 콤마 딱 찍잖아. 여기 보면은 criteria라고 돼 있잖아. Criteria는 함수를 사용하든 뭔 사용을 하든 괜찮아. 괜찮다니까. 근데 여기에서 criteria range one이라고 했잖아. Criteria range를 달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거하고 이거하고는 다른 거야. SUMIFS 함수에 야, 얘는 얘는 HOUR 함수 쓰는데 왜 나는 못 써? 뭐 이런 이렇게 하는 생각을 하면 안 되지. 응? 그 요거 착각하지 마라. 오케이. 매개 변수는 각각 매개 변수 하나하나의 성격이 있는 거란 말이야. 그걸 잘 감안을 해야지. 그럼 이거를 이거를 그대로 한번 여기서 한번 해볼까? 여기서 카피해서, 자, 봐봐. 카피 붙여놓고 여기에서 여기에서 한번 이렇게 해보자고. 자, 이거 SUMIFS를 한다. SUMIFS SUMIFS 하고 요거 요게 전체 합계 SUM range는 요거고 SUM range는 요거고 SUM range는 요거, 조건 criteria range one은 요거다 이거지. 요거 요거 요거다. 에프포 키 눌러주고 그 다음에 조건은 조건은 이거 HOUR 함수 쓰지 않는 거야. 요거보다 작다. 뭐보다 작냐? 요거보다 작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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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 그럼 구백사십 이거하고 똑같지? 똑같이 떨어졌어? 똑같이 떨어졌어? 그 다음에 요거는 요거도 또 고쳐야 되겠지? SUMIFS 하고 요거 요게 맨 앞에 가고 합계 내는 range가 SUM range가 맨 앞에 가고 그 다음에 criteria 일은 criteria의 range 일 요거 요거 이렇게 해서 에프 포 키 눌러서 절대주소 해주고, 그 다음에 조건은 이거보다 크고, 뭐보다 크냐? 이거보다 크고, 이거보다 크고, 그리고 두 번째 조건 criteria range 투 역시 요거를 주고 range를 주는 거야. range 주소를 줘야 되는 거야. 여기다 함수 같은 거 쓰면 안 된다 이거야. 잊어먹지 마라. 또 에프 포 키 눌러서 절대 주소 해주고, 그 다음에 조건 criteria 투 작거나 같다. 뭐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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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보다. 그지? 오케이. 엔터. 자, 팔백오십. 요거 쭉 당겨 내리면 천, 천백칠십, 삼천구백육십. 이거하고 이거하고 똑같지? 그지? 그렇게 해서 SUMIFS 함수 가지고도 된 거야. 응? 함수를 안 쓰고. 그러니까 이 본래 문제, 문제의 에, 핵심을 바꿔놓고 계산한 거지. 이런 방식이 더욱 좋지. 이럴 때는 아, 시간을 그대로 순수한 시간에 그 어떤 분초까지 다 감안을 해가지고 하면 또 계산도 더 정확하고 정확하고 SUMIF 함수도 사용할 수 있고. 오케이. 이렇게 끝난 거야. 그래서 중요한 거는 매개 변수에서 과연 뭘 달랬는지 그걸 항상 focusing을 해. 그래야만 실수가 없지.